136. 사. 시. 시. 절사. 관청시. 일정한 땅에 법도를 지키며 수도하거나 일하도록 지은 절이나 관청이니 절사. 관청시. 대라. 데라. 대라마이리. 야마데라 지샤 고지 시, 시 말을 아끼고 절에서처럼 경건하게 짓는 시니 시, 시시 시. 시각 시진 시슈 시조 때, 시, 해의 위치에 따라 절에서 종을 쳐 알리는 때니, 때, 시. 토키토키도키 도키. 지다이, 이마지분. 시치지 니치지. 도케.